남들 편집 빨리빨리 하잖아. 나는 존나 느려. 눈부터가 다른 애들 편집할 때 막 요렇게 한다면 나는 저 면접 하시는 분이 요구했던 게 치명타 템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일단 밤으로 대체를 할게요. 아예 없이 할게요 그냥. 아, 뭐야. 형들 시작할 때 알려주세요. 버프 빨게요. 70억 이상 지친 도브로 70억. 내 캐릭터가 70억이 나올까? 진지 빡겜 모드로 가겠습니다. 있는 거 다 빨게요. 메밀묵까지 먹고 용봉탕, 팥빙수. 아, 잠깐만, 시작 왜 했어? 아, 요거 떡국까지 알차게 먹고 바로 때려볼게요 형들. 자, 고래 한번 쓰고요. 이거 내릴게요. 화면. 아, 44만, 140만, 170만. 뭐야, 존나 약한데. 잠깐만, 뭐야 이거. 나 보공벨트 산 거 맞아? 형들 나 꼈나? 형들아, 나 꼈어 이거? 아, 피버. 뭐야 이게 개판이잖아. 나 때리는 거 맞아? 160만. 오케이. 350만까지 뜹니다 형들. 스트라이크 존나 좋구요. 스트라이크 하세요. 160만, 170. 야, 확실히 유닛 데미지 좋다 그지? 잘 보이네. 1타에 600만 따야 된다고? 야, 존났네. 야, 용봉탕까지 먹은 건데 이게 안 된다고? 150만. 형 무기가 너무 안 좋다고? 350만. 130만. 형들 분위기 싸하다 그지? 이거 나중에 안 좋은 말 들릴 것 같은데 미리 울고 있으면 되나 이거? 아, 잠깐 다녀오세요 형님.
시원하게 고래 쓰죠. 스트라이커가 약한 거예요. 약한 건 아닌데 형님, 제가 무기를 먼저 안 맞춰서 그래요. 무기를 좀 좋게 맞출까 아니면 좀 약간 적당하게 맞출까 고민이 많아가지고, 무기만 좋으면 저보다 훨씬 셀 거예요. 지금 저는 약간 비싼 거 먼저 맞춘 거고, 제일 중요한 건 무기이기 때문에 무기만 좋아도 딜이 잘 나올 거예요 형님. 일단 무기가 안 좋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아니 형, 이거 뭐야? 이거 왜 롤보다 바빠? 원래 보스가 이래? 왜 롤보다 좀 빡세지? 컨트롤하기가. 정글 그브가 훨씬 더 쉬울 것 같은데. 무기 얼핏 봤을 때 스타포스만 18이던데 나쁜 건 아니에요 형님. 제 무기가 나쁜 건 아닌데 좋은 것도 아니라는 거죠. 롤도 하세요? 네 형님, 롤 합니다. 아니 이게 뭐야 형님.
어디가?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이게 뭐예요? 개 존망게임. 형님 면접 보는데 이거 튕기는 거 좀 에바지. 지금 컴퓨터가 얼마짜린데. 아, 일단 카톡 남겨야겠다. 형님 죄송해요. 제가 시작한 지 10초 만에 튕겨서 일단 카톡 보내놨고, 근데 내 캐릭터가 죽진 않아. 난 내 캐릭터 믿어. 계속 지금 치고 있을 거야. 잘 봐. 아, 뭐야 이게. 아, 이게 면접 보는 척 하면서 노힐라 깰라고 한 건데. 아, 노힐라도 못 깼네. 형들아, 형들아, 면접관도 튕겼대. 면접관 튕겼답니다 형들. 아, 이거 낙하산 될 것 같은데. 나 열심히 때렸잖아, 그지? 야, 이빨 털자. 아, 열심히 때렸는데 면접관님이 튕겨버렸네요. 아마 세게 때리지 않았나.
아, 이 정도는 족밥이죠, 형들. 이 정도는 가뿐하게 그냥 통과할 것 같네요. 150만. 하, 조만간 무기 바꿔야겠다, 파프로. 아. 저템이면 노도핑 300은 돼야 된다고? 형님, 이거 편집할 테니까 다시 좋은 말 써주세요. 좀 약간 보이시죠, 형들? 스트라이커의 강력함 보이죠, 형들? 이래서 내가 스트라이커를 하라는 거야. 되게 좋지?
너 인성 문제 있어?
데미지 시원시원하잖아. 스킬 이펙트 화려하고. 이거보다 나은 게 없다니까, 형들. 스트라이커에 알겠지? 일주일 뒤에 욕하러 오지 말고, 알겠지? 일단 요렇게 반해원까지 깨봤고 면접 결과 한번 들으러 갈게요, 형님. 아니, 쟤는 면접관 아닙니다. 제 부하고요. 똘만입니다. 놀아달라고. 기다려요. 형 일하고 있잖아. 좀 기다려. 자, 일단 사진이 왔고요. 제 딜입니다. 1등, 2등, 3등, 4등, 7등. 편집할게요. 자, 사진이 왔고요. 사진이 볼게요. 5등이네요, 5등. 1, 2, 3, 4, 5등 맞죠, 5등? 5등이고, 딜도 굉장히 준수하게 넣네요, 그쵸? DPM 확인 한번 해볼게요. 98.28. 와, 이게 스트라이커다. 면접관이랑 얘기하고 있어, 형들. 잠깐 기다려. 나 옷 바꿔 입고 올게. 아니, 형들아. 그래도 면접 보는데 옷 좀 정성스럽게 입어야 돼. 그치? 내가 오빠 받을 수도 있어. 기다려봐. 코트거든. 자, 겸허하게 들을게요, 형님. 빨리 오세요. 면접관 형님, 어디세요? 면접관님. 아니, 면접관 분이 왜 이렇게 못 찾나? 왜 이렇게 얼타시지? 내가 면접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형님인가요? 아, 형님 오셨네요. 면접관 왔습니다. 잘 찾아왔고요.
야이씨. 잠깐만. 야, 면접 결과 받아야 되는데, 이거, 아, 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내리냐. 잠깐만. 야, 너무 해맑잖아. 야, 이거 어떻게 내려? 잠깐만. 해제, 오케이, 오케이. 잠깐 기다려. 오케이. 여기서 들을게요. 결과 시원하게 알려주세요. 아, 모르겠다. 방방 뛰고 있자, 형들. 형들! 나 취직할 것 같아. 지금 저 면접관 분이 뜸들이는 거 보니까 이거 100%야. 합격한 것 같아. 기다려봐봐. 형님, 긍정별 형님. 긍정별 형님, 결과 어때요? 방방 뛰고 있어요. 참고로 노힐라를 돌기 시작하면 어느 정도 수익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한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면접을 도와주네요. 역시 내 지원군들. 한 번 더 같이 가자고? 형님 언제요? 형님 2차 면접. 2차 면접 언젠진 모르겠는데 일단은 2차 면접 일정 잡혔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든다는 거죠. 놓치기는 싫고, 아, 얘를 놓치면 다시는 노힐라방에 데리고 올 수 없다. 약간 괜찮은 인재다. 얘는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라이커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보자는 거죠. 내일 00시 25분. 형들, 이거는 <laughs> 내 방송 시간대 하는 게 아니니까 내가 따로 영상을 녹화를 해가지고 유튜브로 결과를 확인하면 되겠네. 무기점 바꾸라고? 알겠어. 면접 결과는 유튜브로 할게요. 면접 결과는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이제 이벤트. 네, 알겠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그거 알지, 형들? 면접 같은 거 볼 때 되게 착한 척 해야 돼. 내가 어떻게 쳤냐면 웃었어. 웃는데 그거 알지? 착한 척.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그때 뵙겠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알지? 가식. 가식 뿌려놨으니까 이거 2차 면접만 잘 보면 합격이다. 자, 면접 끝났으니까 신나게 뛰어보자. 자, 이렇게 하고 오늘 뭐 디스카운트 하는 거 없이 그냥 깔끔하게 가자. 오늘 형들 많이 와줬으니까 깔끔하게 5억씩. 다 5억씩 올려. 산 거 다 5억씩 올려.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상태가 조금 약간 양호하네 오늘은. 자, 4억 9971. 오늘 당첨 번호는 499719850 2번 가겠습니다. 당첨 축하드리고요. 다음 라르손 펜던트. 자, 이건 맨 마지막 거 가겠습니다. 그냥 많이 주고 싶은 마음이니까 형들. 499735 저거 축하드리고요. 아울 펜던트 요건 제일 처음 거, 제일 처음에 458만원. 아까비. 요거 4억 9천 요걸로 살게요 형들. 당첨번호는 499606950입니다. 자, 당첨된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 제가 몇 개를 탔는지 결과만 확인해보고 끝낼게요. 아니 뭐야, 내 거 등록도 안 돼 있었네. 아이. 당첨되신 분들 축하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